오.
너무 먹고 싶었어.
오, 와. 명품. 명품. 저희 팀장님이 명품 한라봉을 보내주셨습니다. 히히.
내렸는데 돈대고.
되더라고. 난 그걸 모르고.
가보지마.
처갓집 가려다가 왔습니다.
두 개가 네 개를 얘기하셨는데 기억이 안 나.
약간 가성비 좋고 와사비 많아서 좋아.
맞아요, 맞아요.
어.
아,
아, 베트남 언제 갔어?
나 가족여행으로. 가족여행으로 갔어.
지원이가 아주 선물 가능.
첫, 첫 베트남을 갔다 왔어, 가족여행.
아, 하면 다, 다 도와줘. 나 유튜브 시작했어. <laughs> 지민아.
영상 많이 올렸어.
야, 구독해. <laughs> 고마워. 아.
귀여워.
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오뎅?
그니까.
아, 맥주가 두 잔이었구나.
어, 우리 매운 거 안 시킴? 매운 거가 아니었나?
왜냐면
아, 요렇게 나오는구나.
국물이 진짜 맑아요. <laughs> 국물이 왜 이렇게 맑은 거야?
혹시 청코 달라 할까?
어?
있을까? 청코가?
청포?
아, 청양.
행복해. 나, 나 팬미팅 간다. 친구. <laughs> 서연아, 인사도 해줘. 얼굴 가려줄게. 나의 생명의 은인 사카구치 켄타로 보게 해준 나의 생명의 은인 공주 앤 따윤이에요. <laughs>
아, 잠깐만.
이거 아니면 기본?
이, 이거 근데 저 분홍 색깔 괜찮아.
이거? 이거?
응.
어때? 분홍이나 이, 이 친구거나? 아니면 이거.
이거 하자.
이거 할까?
이게 낫다.
우와. 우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남주, 남주 커피. <laughs> 그때 못 왔던 미니가 있어요. 미니야.
그래도 파는 것보다 양 조금 줬어요.
<laughs> 바나나 푸딩. 민트? 너무 귀엽다. 나 애들이 이거, 이거 보면 욕해 나. 저 왜 그래? 막 이래. 그냥 이렇게 퍼먹으면 되나?
네.
얼마야 이게?
여기서 양 조금만 더 해가지고 아예 꽉 채우면은 오만 삼천, 아니 오천삼백 원.
응. <laughs>
오천삼백 원.
맛있다.
바나나랑 같이 먹어요.
음, 괜찮은 거 아니야?
라떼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.
야, 맛있다. 음.
유튜브 동영상 나올 때 이렇게 나와가지고.
아, 나 그렇게 찍어서 계속. 남주가 선물 줬대요. 이것이에요, 여러분. 오아카페 많이 오세요. 그래?
응.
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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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 언니.
응? 응?
떼이 떼이 떼이.
도나, 도나.
아주 소리 나니까.
어, 싫어해서 게임하는 거.
어. 폈어 지금. 아, 서 있으니 좀 시원하네. 아. 더 땀났지?
잘했어. 아이고, 애교덩어리야, 애교덩어리. 아이고, 애교덩어리.
가끔도 어떡해.
오늘 최고 생각나.
응. 음, 귀여워.
잘했어. 예뻐, 예뻐, 예뻐. 아유, 엉덩이만 만져주면 좋.
아, 제가 뭐 잘했어, 별로. 근데 봐봐. 이거 내가 뭐였지?
진짜 많네.
어, 우리 맨날 이거 엄청 했다.
빵 만들겠지?
짠.
따끈따끈 베이커리.
아, 너무 시원해. 한국 것도 맛있다.
아. 성수, 성수, 성수.
아니야, 제 떡이래요. <laughs> 감동 파괴녀. 해주세요. <laughs> 귀여워. 행운을 샀어요. 잘 될 겁니다.
도나, 엄마.
<laughs> 뭘, 뭘 보고 있어?
저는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도나, 도나, 도나 이거 봐봐. 일로, 일로 와봐.
나 버려 그냥 넘어져도 돼.
오.
아주 눈한테 기댔구만, 눈한테 기대.
아주 옷이 이쁘네.
뒷모습 봐봐. 할머니, 할머니. 아직 커가지고 옷이. 할머니가 꼬신다.
진짜요?
흰색 쓰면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.